네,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간밤 미국 시장은 트럼프의 이 감세 법안의 상원 통과, 그리고 여기에 이 구인구직 데이터와 같은 경제 데이터를 소화하면서 3대 증시가 엇갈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트럼프의 막대한 예산안이 상원을 사실 가까스로 통과했습니다. 네, 마티님 어서 오십시오. 51대 50, 그러니까 상원과 하원, 그 상원의 민주당과 공화당에서의 이 팽팽한 숫자 싸움이 나왔고요. 결국엔 캐스팅 보트로 부통령에 의해서 51대 50으로 통과를 한 겁니다. 사실 이미 시장에서는 통과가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이 트럼프의 감세안 통과, 네, 달님 어서 오십시오. 이 트럼프의 감세안 통과 이후에 시장이 큰 변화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이 감세안 내용이 발표가 되면서 이 감세안 세부 내용에 따라 종목들의 움직임이 좀 달라졌고요. 그동안 나스닥에 비해서, 나스닥과 S&P 500에 비해서 상승폭이 크지 않았던 다우존스 산업지수와 중소형 지수인 이 러셀 2000 등이 상승을 하면서 다우존스 산업지수 같은 경우에는 0.91% 상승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 종합지수는 반대로 마이너스 0.82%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제 사상 처음으로 6200을 돌파했던 S&P 500 지수 6198, 사실 거의 6200이라고 봐야죠. 그래도 사상 최고가에서 조금 내려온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 상승의 이면에는 헬스케어 종목들의 상승이 있었는데요. 작년 동안 가장 상승을 하지 못했던 이 헬스케어 업종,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어저께 4.54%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다우존스 산업지수를 이끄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의 연중 흐름을 보시면 올해에만 약 마이너스 35.36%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동안 3대 지수에 비해서 상승률이 적었던 이 러셀 2000 지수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1.03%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러셀 2000 같은 경우에도 올해 이 연중으로 따지면 마이너스 1.53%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S&P 500이나 나스닥 종합지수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약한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트럼프의 관세에 대한 진척상을 보면서 엇갈린 시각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 트럼프 이제 미국 백악관도 그랬고 스콧 베센트도 그렇고 이 트럼프의 관세가 7월 8일로 정해져 있는데, 7월 9일로 정해져 있는데 이것이 조금 뒤로 연장될 가능성에 대해서 사실 백악관도 그렇고 스콧 베센트도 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이번에 우리 상호관세 유예 연장 생각 안 한다 이러면서 일본에 대해서도 30에서 35% 관세 부과할 수 있다. 니네 쌀 부족하면서도 왜 우리나라 쌀 수입 안 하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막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백악관도 그렇고 또 이 스콧 베센트도 그렇고 이제 말 바꾸기를 한 거죠. 이제 백악관 대변인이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는데 진척이 안 되고 있는 나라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이제 무역대표부하고 무역대표부에 직접 참여해서 진행이 안 된 나라들에게 일괄적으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타코, 그러니까 트럼프 always chicken out이라고 하는 트럼프가 이번에도 뭐 시쳇말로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결국에는 타협할 거야 라고 하는 이런 어떤 의견들이 있는 겁니다. 앞서 이 트럼프 감세안이 가까스로 이 상원을 통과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과정에서 에너지 관련되어 있는 에너지 세액공제의 단계적 폐지 조항이 소폭 완화되면서 이 태양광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급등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썬런 같은 경우가 이제 어저께 주가가 이 10% 넘게 상승을 했고요. 뭐 엔페이즈 같은 경우에도 큰 폭의 이 종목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반면에 이제 어저께도 제가 잠시 말씀을 전해드렸는데 트럼프하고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가 또 싸우고 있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렸죠. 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 감세안이 통과되게 되면 새로운 정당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트럼프 역시 뒤지지 않았죠. 야, 이 일론 머스크의 회사들, 그러니까 이 테슬라라든지 아니면은 이 뭐죠? 이 테슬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우주 이 기업인 우주 기업에서 이 로켓을 쏘는데 정부 보조금을 엄청 받아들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야, 정부 이 로켓 안 쏜다고 한다면 오히려 돈을 줄일 수 있을 것이다. 정부 보조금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테슬라의 주가가 급격하게 빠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주식을 배울 때 이 정부의 정책에는 맞서지 말라고 하는 이런 주식 격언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이유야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테슬라의 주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이고요. 테슬라의 주가는 최근 1개월간 약 12.25% 빠져 있는 이런 상황이고, 연중으로 봐서도 약 20% 정도 하락되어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제가 만약에 테슬라의 주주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그러니까 신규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면 절대 신규 매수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테슬라의 지금 현재 기존 보유라고 한다고 하면 이 테슬라의 주식을 일부 매도해서 좀 비중을 줄일 것 같습니다. 또한 어저께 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ECB에서 열린 포럼에서 이 연준의 이 정책 기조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파월 연준 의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트럼프가 1%포인트가량의 금리를 인하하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파월 연준은 여기에 지지 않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만약에 관세가 없었으면 연준이 금리를 인하했을 가능성이 더 높다, 이런 얘기하면서 트럼프에 맞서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도 미국 경제는 전반적으로 여전히 건전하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어저께 이제 중요한 이 데이터가 하나 발표가 되었는데, 이 졸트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 졸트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는데, 여기 보시면 구인및 노동 이직조사 5월 말에 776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되었습니다. 이는 2024년 이후에 거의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노동시장이 빠르게 냉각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보여주는 것이고, 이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지금 현재의 스탠스, 물론 연준 의원들 내부에서의 어떤 의견들이 조금 조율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했지만, 금리가 그렇게 시장의 생각대로 빠르게 냉각되지 않을 수 있다, 내려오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우려에 어저께 나스닥과 S&P 500이 좀 빠졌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특징주로는 요즘에 제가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되어 있는 서클의 소식을 많이 전해드리고 있는데, 서클이 이제 은행 설립 허가 신청을 한 이후에 주가가 6.71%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도 최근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과연 이 서클의 주가 상승이 우리나라 종목들의 상승에 영향을 줄지는 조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저께 미국 시장이 긍정적으로 나왔고요. 또한 우리나라 이제 상법 개정안 통과 기대감으로 인해서 정책주들이 상승을 하는, 어저께 지주사들이 좀 많이 상승을 했죠. 상승을 하면서 장중에 3113을 찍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 결국에는 상승률을 좀 지키지 못하고 좀 흘러내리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지면서 그래도 0.58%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어저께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지 않으시더라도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을 추적하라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저께 외국인 투자자들이 약 1700 정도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이 중에 삼성전자에 조금 집중되는 모습이 나왔고요. 삼성전자가 다시 SK하이닉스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면서 1.34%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최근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에서 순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 역시 순매수와 순매도가 조금씩 엇갈리긴 하지만 그래도 순매수 쪽으로 조금 기울어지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완전히 순매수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시장에서의 삼성전자 순매수는 이 종목 자체에 대한 흐름이 아니라 바잉 코리아라고 하는 의미에서 삼성전자 주식을 좀 사는지를 살펴보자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물론 수출 실적이 호조에도 불구하고 많은 종목들이 이제 차익 실현이 나왔는데, 당연히 저는 많이 올랐으면 그만큼 좀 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많이 올랐는데도 그게 그대로 간다, 뭐 개인 투자자들은 그걸 원하시겠지만 기간 조정이든 가격 조정이든 저는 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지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30만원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29만 8,500원까지 갔었고 1,500원 모자란 30만원입니다. 지금 최근 3개월간 여기 보시면 최근 3개월간 너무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기간 조정이라는 부분이 좀 필요한 부분이죠. 그런데 이제 제가 이런 조정이라는 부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조정에 첫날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야, 이거 한번 올라가다가 음봉 나오면 야, 이거 조정이야 라고 사시는데, 사실은 조정이란 부분은 상승보다 좀 가파르고 깊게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떨어졌다고 해가지고 매수를 하시기보다는 좀 1, 2주 정도가량은 시간을 두고 기다리는 전략이 훨씬 더 중요해 보입니다. 물론 강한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주지 않고 상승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러면 어떠냐? 어떻게 되는 것이냐? 내 거 아닌 거죠. 오히려 이렇게 포모를 느끼고 야, 이거 내가 못 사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고 추격 매수를 하는 경우 실패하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시장에서도 중요한 건 멘탈 관리가 되겠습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의 어떤 정책 흐름, 발언들을 보시면 주식시장에 상당히 집중되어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어저께도 최근에 이제 부동산 정책이 나왔는데, 이 부동산 정책 같은 경우 보시면 부동산의 자금줄을 좀 말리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동산 투자에서 막힌 돈이 과연 어디로 흐르느냐? 예전에도 한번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서 경험을 해봤잖아요. 그 부분들이 이제 주식 투자로 연결되고, 사실 이재명 정부는 공공연하게 주식시장에 대해서 또 투자 활성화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제가 트럼프와 머스크의 이야기를 하면서 정부의 정책에 맞서지 말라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 정부에서 주식시장 활성화하겠다고 하는데 그 정책을 믿지 못하고 반대로 투자하는 것은 좀 의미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저께 이제 소비 쿠폰 활성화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마트가 10% 넘는 상승을 보였죠. 이마트의 이 상승을 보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와, 이마트 10% 올랐다. 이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죠. 그런데 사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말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이재명 정부가 이제 6월 달에 이제 당선이 된 이후에 소비 쿠폰을 발행하고 소비를 활성화시키겠다라고 하는 얘기는 저는 사실 이재명 정부 당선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러면 그 전에 외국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했느냐. 보시면 이렇게 꾸준히 매수를 한 모습이 나옵니다. 어저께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했죠. 이건 어떤 시그널로 저는 생각을 하느냐. 야, 너 이거 관심 가져. 개인 투자자들. 니네 봐봐. 이거 소비 쿠폰 하면 이마트 당연히 여기 가서 살 거 아니야. 그럼 매출 오르겠지? 주가 오르겠지? 라고 시그널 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앞서서의 이 매수 타점, 그러니까 요거만 보이지만 요 전에는 주가가 좀 눌려 있었잖아요. 눌려 있을 때 외국인들은 꾸준히 매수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저께 주가가 95,700원이었는데 외국인 투자자들은 요 8만원대에서 꾸준히 매수를 한 거겠죠. 꾸준히 매수를 한 거겠죠. 그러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내용을 보고 더 낮은 때도 있었네요. 55,000원, 물론 여기 이때는 아니었겠죠. 이제 이때 12월 3일 날 12월 3일 날 윤석열이 불법계엄을 진행한 이후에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제 꾸준히 매수를 해놓은 상태고, 이 개인들한테 대량 거래를 터뜨리면서 시그널을 준 겁니다. 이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좀 뒤늦게 와, 먹을 게 보이니까 뛰어드는데, 물론 이걸 보고 뭐 빠르게 뛰어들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시장 상황을 내가 면밀히 살피고 이 시장 상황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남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저가에 매수를 해두고 기다리는 전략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겁니다. 시장을 평상시에 보고 있지 않다가 갑자기 이마트 10% 올랐대, 와 소비 쿠폰 발행하니까 이제 이마트 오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미 많이 오른 상태라는 부분을 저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차익 실현 후 종목들의 차별화가 나오는 그런 시장들이 좀 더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남의 말만 믿고 투자하시지 말고 꼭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두 번 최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식공무원의 시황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네, 안녕, 빠이빠이, 짜이제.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단골이시라면 들어오시자마자 엄지척 부탁드리겠습니다.